유프라테스 강은 메소포타미아
우리 아까 저기 건너왔구나. 여기는 아무래도 시리아 근처다 보니까 국경 조금 저희가 봤던 튀르키예 모습과는 조금 더 허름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네요. 그리고 진짜 관광객은 정말 저희밖에 없어요.
천년 전 아브라함의 고향 하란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완전히 허벌벌 보면서 농사 지역입니다. 차 없이 하염없이 달리는 우리들은 과연 이곳에 가서 무엇을 볼까 궁금합니다.
하란을 가는 길 여기 막다른 곳에 갔다가 길이 막혀서 끊겨서 더 이상 갈 수 없어서 지금 우회하고 있습니다.
그냥 가야겠다, 샨리 우르파로.
아, 왠지 차가 하나도 안 달려가지고
샤니 우르파에서 가야 되나? 잠깐만.
여기는 일반 차량은 거의 안 다니는 것 같고 마을 사람들 그리고 이런 큰 트럭들, 공사차들 이런 데만 다니는 것 같아요.
저기 길이 있긴 있잖아.
지금 새로 도로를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우회전해서 가려는 거죠?
네.
하란, 아브라함의 고향으로 갑니다. 아브라함의 고향을 가면 아브라함과 아브라함 자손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 이스라엘을 가야 할 텐데요. 이스라엘 꼭 가보고 싶습니다.
여기 이렇게 벌집처럼 생긴 집들이 있는 마을이에요. 하란 Culture House라고 해가지고 네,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 봐도 되나요?
네.
아, 이렇게 여기, 여기 앞에 저희가 도착하니까
But uh, when you are going to inside, You will pay money.
아, how much is it?
How much is the ticket?
ايش قد القرش؟
여기 티켓 있대요.
القرش ايش قد؟
어, 사람들이 이렇게 거주하는 건지 딱 앞에서 지키면서 돈을 요구합니다, 티켓을. 아니, 여기 주민들이 운영하는 곳인데 여기 리뷰를 보니까 이렇게 bargain 할 수 있다고 한 이십에서 오십? 저희는 사십을 요구했고요. 그냥 겉에 되게 작아 보이는데 그냥 지금 사진으로 봤고 대충 그 막 또 다른 리뷰들 보니까 막 돈을 요구하고 뭐든지 뭐 도와주면은 다 돈을 이렇게 요구하는 이런 마을 사람들 때문에 여기를 지나가는 관광객들이 좀 그런 부분들이 예, 안 좋았다고 얘기를 하네요. 여기가 성곽이에요?
왼쪽. 어. 좁을 것 같지?
음, 갈 수는 있을 것 같은데. 하란이 약간 그런 이 시리아 쪽 아이들 가족, 아랍 사람들.
아랍 사람들의 origin이래요.
여기가?
네, 여기서 우리, 우리를 외국인으로 보고 돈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엄청 이 주인 아주 좋은 차네.
그러니까 자, 되게 잘 사는 것 같은데 이게 왜 시에서 보존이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마을 사람들이 어, care하고 운영을 하는 것 같은데 이런 거는 솔직히 시에서 도움을 줘야 되는 것 같은데 물론 틱
보조를 해줄 텐데 안 해주나?
안 해주는 것 같아요. 리뷰도 보니까 이런 데는 보존을 해야 되는데 지금 다 망가지고 있다고, 보존이 시급하다고.
위에 이렇게 하란이라는 마을을 볼 수가 있어요. 저기에 집들 있고 아까 여기는 성곽. 저기 보니까 낙타들도 있는데요. 저걸 태워주는데 뭐 일, 이 분 태워줬는데 얼마였다고요? 이백 티엘. 여기 완전 장사꾼들이에요. 여기는. 뭔가 화려하진 않아요. 그냥 옛날 옛스러운 분위기가 남아있는 것 같고 이제 여기가 하란 Ruins라고 해서 남아있는 것들. 여기가 하란 City Gate라고 합니다.
들어가 볼 수가 있어요. 여기 아까 그 게이트였고, 그죠? 그다음에 여기 보면은 저런 무, 문양들 있잖아요. 이, 저게 약간 모스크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무늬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티켓을 요구하진 않고 또 이렇게 잘 설명글이 적혀 있습니다. 영어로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스크 쪽에 이렇게 있고 여기는 기도하는 곳이 있었고 모스크에는 두 가지 어, 메인 공간이 있는데 courtyard and the place of worship. 여기는 여기 이렇게 House of Money라고 나오는데 이런 무늬들이 루미 패턴이래요. 근데 이게 다 합쳐지면은 아마 돔이었을 거라고 추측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무늬, 무늬들이 있어요.
Art here.
여기는 이렇게 팔각형으로 된 fountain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타워같이 생긴 애가 생긴 게 Great Mosque였어요. 삼십사 점 사구 미터. 다음에 여기가 courtyard. 요쪽 안쪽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 안, 아나톨리아에서 가장 큰 모스크였다. 이 Old Mosque 뒤에 지금 아브라함 그 cave가 있는 곳으로 가고 있어요. 매우 덥습니다. 오늘 하루도. 사실 여기 샬리우르파 지역은 여행을 권고하지 않는 곳인데 과감하게 왔어요.
여기야? 여길 것 같아.
금방금방 지나가니깐요, 저희는.
음. 근데 좀 아이들이 거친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어? 여기 아니다.
그 하수구 냄새.
저쪽이야, 들어가.
Şanlıurfa Belediyesi.
밑으로 내려가야 되네. 그다음에 샬리우르파가 보입니다. 구글 지도가 가르쳐준 대로 있는데 없어서 좀 다시 밖으로 나와가지고 찾아보고 있어요. 여기 밖에 나가면 있을 것 같은데 여기는 약간 마켓이 있네요. 여기 어디쯤에 있을 것 같은데 케밥 팔고 칠십밖에 안 한다.
Bir döner mi?
이게 이름이 뭐지? 라바시 빵으로 싼 케밥, 도너 케밥입니다.
그래서?
여기 엄청난 큰 바자가 있어요. 이 위에 약간 말린 게 있는데 이게 뭔지, 아, 약간 tea로 우려 먹는 건가 보다. 그런 것 같아.
여기서 더 살, 살 수 있는 가격이.
Spice도 엄청 팔고 있고 여보, Turkish 커피 마시는 거. 여기가 아브라함 무덤이 있다는 곳인 것 같거든요. 근데 한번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 다 Arabic으로 이렇게 써 있고 오늘은 평일인데, 아, 오늘은 public holiday예요. 그래서인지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날씨가 엄청 좋기는 한데 매우 뜨거워요. 헉, 좀 다음 cave 들어가는데 입장부터 남자 여자 나눠서 들어갑니다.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되고요. 네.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 보니까 cave가 있어요. 안에 이렇게 위에 있고 뭐가 잘 보이지는 않아요.
마시는 물이 여기 cave 안에 있어요. 여기 보니까 이게 아까 그 아브라함이 여기서 태어났다는 곳이어서 이렇게 cave가 있고 또 어머니가 이 동굴 안에서 키웠다고 합니다. 십오 년 동안 여기서 지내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 물이 뭐 특별하다고 하나, 합니다. 네, 제가 translator로 물어봤는데 그 이런 질병을 씻겨주는 좀 깨끗한 물이어서 여기서 사람들이 마시고 씻는다고 합니다. 한번 해볼게요.
Dergaha yardım yapalım. Yapacağınız yardımları Cenab-ı Allah kabul eylesin. Ziyaret içerisinde abdest almayalım. Ziyaretimizi temiz tutalım. Ziyaret içerisinde oturup beklemeyelim lütfen. Ziyaretini yapan
어?
그러니까 cave에서 자랐다는 걸 지금 처음 알았어요, 아브라함이.
그러니까 어, 그런 설이 이슬람 무슬림에는 있다는 거죠.
근데 성경에는 안 나오잖아요.
어, 성경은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 되는 때부터 있고 그전에는 없죠.
음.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음.
아브라함이 동굴에서 태어나서 살았고, 하여튼 우리 아는 거하고 좀씩 차이가 있죠.
아, 여기가 fish lake인가 보다.
아, 그런가 보다. 그런, 그럴 수 있어.
와,
음, 엄청 많네.
물고기들이 엄청 많아요. 적어도 모스크인 것 같은데? 모스크 앞에 있는 lake입니다. 여기도 무슨 힐링 해주는 물이라고 여겨지나 봐요. 그리고 여기 모스크가 원래는 교회가 있던 자리인데 모스크로 바뀐 것 같아요. 여기가 뭐라고요? 아, 여기가 무슨 그 공주가 죽은